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. 스프링 성경 이야기 스물네 번째 이야기입니다. 누가가 쓴 예수님 이야기, 누가복음. 누가복음은 유대인이 아닌 헬라 출신 의사이자 역사가인 누가가 데오빌로라는 한 사람을 위해 예수님에 관해 쓴 편지예요. 구약성서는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고 신약성서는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어요. 누가복음은 헬라 사람인 누가가 헬라어로 기록했기 때문에 문장에 있어선 가장 아름다운 글이라고 해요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토벤, 모차르트와 같은 유명한 음악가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는 곡을 작곡할 때 누가복음을 가장 열심히 읽었대요. 그리고 미켈란젤로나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같은 유명한 화가들도 예수님에 관한 그림을 그릴 때는 역시 누가복음을 열심히 읽었다고 해요. 누가도 마가처럼 얼굴 대 얼굴로 직접 예수님을 만난 것은 아니지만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배웠고 예수님의 사람 사랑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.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쓴 편지에는 누가가 사랑받는 의원 누가라고 기록되어 있고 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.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 라는 말도 있어요. 누가는 바울이 아플 적에는 그를 치료해 주기도 하고 그와 동행했다는 거예요. 당시의 최고 석학인 가말리엘 문하에서 공부한 당대의 지성인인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난 후 그의 남은 삶 동안 온몸을 던져 복음을 전했어요. 사도 바울이 주의 복음에 대해 얼마나 열심히였는지는 잘 알고 있지요. 누가는 바울의 여정 가운데 동행하면서 바울의 열정을 고스란히 전해받았어요. 열정의 사람이 아니라면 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정성스러운 긴 편지를 쓸 수는 없겠지요. 신약성경 이십칠 권을 쓴 사람들. 마태 일 권, 마태복음, 마가 일 권, 마가복음, 유다 일 권, 유다서, 야고보 일 권, 야고보서, 베드로 이 권, 베드로전서, 베드로후서, 누가 이 권, 누가복음, 사도행전, 요한 오 권, 요한복음, 요한이서, 요한이서, 요한 삼서, 요한계시록, 사도 바울 십삼 권, 로마서, 고린도전서, 고린도후서, 갈라디아서, 에베소서, 빌립보서, 골로새서, 데살로니가 전서, 데살로니가 후서, 디모데전서, 디모데후서, 디도서, 빌레몬서, 작자미상 한 권, 히브리서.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자세히 보면 누가가 왜 누가복음을 기록했는지 알 수 있어요. 누가가 살던 시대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을 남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대요. 누가도 또한 예수님에 관한 모든 기록을 처음부터 자세하게 차례대로 잘 기록해서 데오빌로 카카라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였어요. 특히 누가는 누가복음 외에도 신약성서에서 중요한 역사서인 사도행전을 기록하였어요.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쓴 두 편의 긴 편지예요. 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굉장한 열정을 가지고 긴 편지를 쓴 이유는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이에요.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편지를 쓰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일이에요. 누가는 예수님이 나시기 전 들러리의 기쁨을 말한 세례 요한에서부터 그 글을 시작해요. 특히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노래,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이 구약의 한나의 노래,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처럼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어요. 누가복음 속에는 역사가로서의 역사 기록도 나타나 있어요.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로마의 첫 번째 황제 옥타비아누스가 세금을 걷기 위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다 호적하라고 명령했다는 기록이 있어요. 그리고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는 세례 요한 시대의 역사적 배경을 기록해 놓기도 했어요. 또한 누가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을 그림을 보는 듯 기록해 놓아서 우리가 어린 예수님의 모습도 상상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.
예수님은 점차 키가 자라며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으셨대요. 오늘날도 많은 어른들이 어린이들을 축복해 줄 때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많이 사랑받는 아이가 되라고 기도해 주시곤 해요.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보다 더 좋은 축복의 기도는 없을 거예요. 우리 어린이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다음 세대의 어린이들에게도 또 이렇게 축복해주는 기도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. 또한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에 대해서도 잘 증언해주고 있어요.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감람산에서 기도하신 기록이 있는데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셨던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았다는 표현이 있어요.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을 잡아 끌고 대제사장 집으로 들어갔다는 말씀이 있어요. 우리 예수님이 끌려다니셨다는 증언이에요. 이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갔다는 장면이 있고 이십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골고다로 예수님을 끌고 갔다는 기록도 있어요. 우리 예수님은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땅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. 그리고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며 희롱당하시며 조롱당하시며 침 뱉으심을 당하시고 결국은 십자가에 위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. 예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대신 감당해 주셔서 우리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되었어요. 누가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우리를 안내하며 부활의 주님에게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어요. 누가복음은 이십사 장이나 되는 긴 편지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실감나게 기록되어 있어서 언제 읽어도 지루할 틈이 없어요. 처음부터 순서대로 자세히 기록했는데도 그림을 본 듯 음악을 듣는 듯 딱딱하지 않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 주어요. 이 다음에 음악가나 미술가가 되고 싶은 어린이들은 특히 누가복음을 열심히 읽어서 훌륭한 예술가들이 되기를 바래요. 십자가의 수난시간표, 유대시간, 현대시간, 내용, 성경구절. 유대시간 제삼 시, 현대시간 오전 아홉 시 십자가에 달리심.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. 유대시간 제육 시, 현대시간 정오, 땅이 어두워짐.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. 유대시간 제구 시, 현대시간 오후 세 시 돌아가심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. 자녀들아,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. 요한일서 사 장 사 절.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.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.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랴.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. 할렐루야.